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이도 안녕.
대박이 안녕.
음, 대박이 인사 좀 해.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왕눈이 대박이. 안녕.
왕눈이, 아우, 귀엽다.
또 오늘 어떤 얘기를 할까요?
오늘은 그 대박이도 왔고 하니까 우리가 또 이제 요즘에 이러한 그 새로운 그 직업들이 많이 나왔어요.
음, 네. 음, 엄청 많죠?
아프리카나 유튜브로서 이제 거의 뭐 본업에 가까운 형태로 일을 하는 분들도 꽤 많이 이제 지금 나, 나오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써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장점도 될 수도 있고, 뭐 수익이 많은 분들한테는 되게 이- 이점들이 많이 더 나오겠죠.
네네. 음, 음. 네네. 네. 음, 네, 그렇죠.
예, 그런, 그런데 이제 최근에 그런 것들을 함으로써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막 이제 그 많이 먹거나 먹방을 할 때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나서 병원에 가는 상황까지도 발생하고, 그러면 이제 너무 너무 그 뭔가 그 촬영하는 그, 그런 걸 업으로 하는 상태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자극적인 거를 무리하게 찍으려고 해서 인기를 얻는 것도 뭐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자기 몸을 상하면서까지 그렇게 하면은 좀 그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음, 음. 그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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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하는 사람이 많죠. 음, 음, 그렇죠.
네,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이렇게 먹방을 한 번씩 자- 가끔 한 번 봤거든요. 어, 요즘 뭐 핫, 그 먹방이 뭐 쯔양도 그다음에 벤츠 그런 두 분이 거의 뭐 제일 유명하잖아요.
네, 예. 네네네네. 네네네. 예, 예, 예.
먹방에서는.
예.
근데 그 쯔양 같은 경우는 신체도 작고 되게 왜소한데 어떻게 저렇게 먹을 수 있나?
음, 어, 신기하기도 하고, 음,
응? 참 그래서 뭐 신기하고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니까 보는 거겠지. <laughs> 그렇게 많이 먹으니까.
음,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그게 우리 뭐 위가 딱 요만한 자기 주먹만 하다고 하잖아요.
음, 네,
자기의 손 주먹만한 크기인데 근데 위는 무한정 늘어나잖아요.
네. 그렇죠. 확장성이 또, 예, 예.
엄청 그러니까 고무 풍선처럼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우리 먹는 그게 엄청나게 위가 요만한데 내 주먹만한데 이거에 막 수십 배를 먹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그 참 인체 신비야 그것도 보면 어떻게 그죠?
음, 근데 너무 많이 늘어나면 또 이렇게 다시 수축이 안 되지 않나요? 원래, 원래대로 돌아오질 않아서,
그래서 어 그래서 위를 절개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비만 환자들. 그죠?
음, 너무 커져서 돌아오지 않고, 음,
어 너무 커져서. 예, 예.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제가 뭐 그렇게 먹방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뭐 쯔양이나 그 벤츠 같은 분들은 굉장히 왜소하고 말랐는데도 엄청나게 그렇게 먹고 아직은 그분들이 나이가 젊고 어려서 <laughs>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좀 뭔가 탈이 나지 않을까.
음, 네네, 음, 네네네, 네. 그렇죠.
음, 음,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면은 이 건강이 최고잖아요.
그쵸.
예, 건강을 제일 일순위로 생각을 해야죠.
건강해야죠. 건강을 잃으면 천하를 잃는다.
음, 그렇죠. 모두 다 잃는 거기 때문에 내 몸을 먼저 관리해야죠.
그렇죠. 건강하지 않으면은 맞아요. 천하를 잃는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음, 그렇죠.
예, 제가 이제 아까 일하면서 이제 제가 사우나 내에서 네일 아트도 하잖아요.
네네.
근데 그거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굉장히 접하는 직업이에요, 사실.
음,
근데 이제 보면은 거의 이제 저보다 연배가 있는 분들, 어머님들 많이 상대를 하는데 아까 이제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음, 어떤 얘기요?
어, 남편이 이제 뇌졸중, 음, 으로 쓰러져서 이제 거의 뭐 반신불구가 되잖아요.
네. 아,
보면.
아우, 저런.
예.
예.
근데 돈이 좀 있나 봐요. 음.
음,
근데 요즘은 진짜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고 돈이 있는 집안인 것 같아.
음, 음,
근데 남편이 여튼 뭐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약간 몸을 휠체어 타고 다니신다고 하- 하더라고요.
음, 음. 뇌졸중이 우리 보통 중풍이라고 많이 하죠.
예, 옛날 말로 중풍, 풍이 와서 이제 그런데 보통 요즘은 나이하고 상관없이 그런 그 뭐
예, 예. 음, 음.
소아 비만, 당뇨, 어 그리고 음, 예, 근데 요즘은 나이하고 상관없이 많이.
네, 좀 일찍 올 수도 있고, 예전에는 우리가 좀 약간 연배가 있어야지 걸리는 병으로 알고 있는데, 음, 삼십, 삼십 대에도 올 수도 있고, 음,
그럼요. 그건 엄청나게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까지는 건강하니까 병원을 안 가서 그렇지만 병원에 가면은 진짜 뭐 암 환자도 나이에 상관없이 굉장히 소아 암부터 해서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요?
근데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얘기를 한다면 그분 이제 말 이제 지인분이었나 봐.
네,
근데 아 진짜 세상은 정말 건강하면 아, 건강하지 않으면 어? 안 된다고 남 자기 남편은 그 뭐지 집에서 이제 솔직히 그 수발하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 무슨 어디 무슨 시설에다 이제 놓으셨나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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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예, 예,
근데 솔직히 자기 남편을 어?
음, 예, 예,
시설에 놓고 본인은 뭐 차를 뭘로 뽑았네 뭐 한데 그런 얘기를 한대요. 어?
음,
그래서 아니 어? 자기 남편은 시설에 갖다 놓고 자기는 차 못 뽑았네 자랑하고 참 보기 안 좋다.
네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얘기 좀 하지 말라 그랬대요.
네네,
그래서 남편을 우, 어여 그러니까 우연히 봤는데 막 잘생겼더래요.
음,
인물도 훤칠하시고.
음,
인물도 훤칠하고 잘생기면 뭐합니까?
음,
중풍으로 쓰러져 갖고 어? 반신불구돼 갖고 어떻게 보면 가족한테 버림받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요.
자기 와이프한테도.
음, 네,
자기 와이프가 옆에서 간호를, 간호를 해주고 더 사랑으로 응?
음,
보살펴줘야 되는데 그 요양시설에 보내고 와이프는 뭐 차 뽑아서 <laughs> 뭐 혼자서 뭐 어?
음, 네, 음,
즐기고 응?
음,
그게 정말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 좋은 그러니까 남녀간에 부부가 만나더라도 응?
네네,
정말 진정한 응?
음, 음,
진정한 사랑으로 만나야지. 암만 같이 애기 낳고 살면 뭐합니까? 뭐 아파서 쓰러지면은 어디 요양실에 보내고 <laughs> 그건 정말 아니잖아요.
네, 네, 아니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음, 또 이- 같은 비슷한 얘기인데 어, 제가 자연 치유에 대한 뭐 일을 하면서 이제 들은 얘기인데 어, 이제 이건 이제 제가 배우면서 이제 들은 얘기예요.
예, 예. 음, 네,
근데 중국사 보통 이제 중국 분들이 이쪽에 일을 또 원래 그러니까, 치, 그러니까 침이 중국에서 넘어왔잖아요.
음, 네, 네,
한의학의 침술 거의 진- 중국에서 이제 기본 바탕이잖아요. 근데 제가 하는 일도 이제 중국에서 많이 넘어온 넘어온 그러니까 그 그런 부류의 자연 치유 비법인데 이제 어떤 이제 어떤 분이 뇌졸중으로 쓰, 쓰러졌대요.
네네, 음,
그러면 거의 반신불구가 되잖아요, 보통.
네, 예, 예,
근데 정말 그 중국 그분이 정말 정성으로 정성으로 그분을 아픈 데를 다 풀어주고, 응?
음, 아, 정성으로, 음,
다 이렇게 만져서 그러니까 혀를 다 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뇌졸중이 오면은 이제 반신불구가 되는 게 다 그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그 감각이 없는 거잖아요.
네,
세포가 다 어, 마비가 온 거잖아요.
마비, 마비가 오죠.
세포가 죽어갖고 마비가 왔잖아요.
그렇죠. 네네,
뇌에서 이제 또 이제 그 감지를 못하니까.
그렇죠.
근데 정성으로 해서 그분이 완치가 된 거예요.
어, 완치가, 음,
그러니까 사랑, 어, 그게 곧 사랑의, 그러니까 그분이 그때 당시에는 둘이 부부가 아니었는데 그 사랑의 힘으로, 그러니까 사- 이 사람이 너무 아프니까 사랑의 힘으로 그분을 이제, 이제 치유, 그러니까 마사지식으로 이제 치유를 해줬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그분이 완치가 돼서 이제 그분하고 결혼을 했다, 응?
음, 음,
했고 또 이제 외조, 자기가 치료가 됐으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음, 네,
그냥 평생을 반신불구로 살 수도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외조를 해서 그 자기 하는 그 여자분이 하는 그 중국 분인데 하는 일에 굉장히 외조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아 보통 그, 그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들이 치유하기 힘들거든요.
음,
음, 근데 치유가 돼서 완전 정상이 되셨더라고요.
네네,
어, 저는 실제로 봤고, 어, 그래서 아, 사랑의 힘이 엄청 크구나.
음, 네네.
음, 힘.
아, 사랑의 힘.
예, 그래서 동물한테도 사랑을 줘야 되고 식물한테도 사랑을 줘야 되고, 어, 그러니까 사람을 상대할 때는 사랑의 힘으로.
음,
음, 저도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사랑의 힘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 많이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돈보다는 정말 이 사람이 얼마나 아픈가 그 마음을 읽고 이 사람이 정말 건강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고, 또 제가 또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이제 탈모 두피 이게 탈모 관련 일도 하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쵸. 두피케어.
어, 두피 케어 탈모 관리도 하는데 정말 머리 빠지고 머리 숱 없는 분들은 진짜 심각하거든.
예. 음, 네네. 음, 음, 엄청난 고민이죠.
그게 본인들은 고민이고요. 어, 예, 그렇죠. 엄청난 고민이고 그래서 저는 그쪽 일도 하면서 정말 음, 효과를 보길 바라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하고 있는데 아직은 이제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잘 모르신 분들도 많지만 어, 곧 뭐 많이 알려져서, 아, 지금 제가 오 년 정도 해- 하고 있었는데 효과가 있으니까 제가 이 일에 대해서 더 몰입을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물론 저도 숱이 많잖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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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그럼 뭐 간단하게 피알 좀 해주세요.
<laughs> 피알이요?
이, 뭐, 여기 위- 위치도 알려주시고, 네, 네,
어, 피알. 아, 여기는 저번에도 우리 말씀드렸지만 경기도 성남시
네. 신흥역 사 번 출구.
어, 수정구 신흥역 사 번 출구 지, 어, 이쪽에 성남시 지중해 사우나 건물하면 다 아시, 아시거든요.
네, 네, 지중해 사우나 건물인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에 저희 이제 전화번호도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 문의하시면 되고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저희
여기만의 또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장점이 있죠, 저희만의.
네네, 네네.
그래서 뭐 오셔갖고 관리 받으시고 효과 보면은 또 뭐 그게 또, 또 이제 입소문이 날 것이고, 음.
음, 네, 음,
여러 가지 이제 효과가 있으니까 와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받아보시고 상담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그것도 문제지만 또 우리 같이 모여서 뭐 좋은 얘기, 서로 힐링되는 얘기, 뭐 건강에 대해서 서로 이제, 응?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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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음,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저희가 방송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정보 고- 공유하고. 네. 음, 아까, 아, 다시.
네,
그래서 우리 아까 유- 요즘 유튜브가 이제 먹방이나, 어?
네네.
좀 약간 음란은 아니지만 조금 사람의 눈들, 눈을 호기심을 자극하는 걸로 많이, 어, 어, 많이 찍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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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적인 영상들. 음, 네네네.
근데 우리는 영성, 힐링, 명상이기 때문에, 어, 좀 아직까지는 뭐 관심 있는 분들도 많아요.
음,
근데 세상, 세, 세상 사람들.
음, 네네네.
저는 사실 뭐 요즘은 워낙 티비도 그렇고 유튜브에서도 먹는 거에 대한 프로그램이 너무 많잖아요.
음, 음, 네네네.
요즘 세상에 솔직히 다이어트 시대에.
맞아요. 저희가 또 이렇게 지금은 시작하는 지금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좀 어수선하고 준비가 안 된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또 지금 기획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저희가 뭐 컨셉이 건강이고, 그다음에 힐링, 뭐 이렇게 영성 이런 쪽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구체적인 거는 좀 더 회의를 하고 해야 되겠지만, 앞으로 뭐 많은 그런 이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저희가 뭐 이렇게 건강 보조 식품이라든지 이런 것들 직접 이렇게 뭐 산에서 캐와서 그런 것들 다시 이제 믹싱을 해가지고 전문용어로 뭐 조제를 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판매할, 예, 판매할 저기 계획도 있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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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산에서, 음, 아, 그렇게까지? 아, 진짜요?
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신다면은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준비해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의 거- 건강과 또 이렇게 건강을 또 잃으면 많은 것을 잃게 되잖아요.
지금 당장 아니래도? 음, 음. 네. 음, 천하를 이루니까 건강이 기본이죠.
그렇죠. 그렇죠. 육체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 이런 것들을 두루 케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지속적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음, 정신, 그쵸. 맞아. 음. 그리고 이제 또 저희한테 아, 좋은 부분이 있으면은 또 연락 주셔갖고 정보를 같이 나눠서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뵙고요.
또 봬요.
다음, 네, 다음 영상에 뵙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박이 봐. 졸리는 눈이야.
<laughs>